우리는 창가로 걸어갔다. 저 멀리서 천둥소리가 울렸고 비가 세차게 쏟아져 내렸다. 말할 수 없이 상쾌한 내음이 훈훈한 공기를 뚫고 우리가 있는 곳까지 피어올랐다. 로테는 팔꿈치를 괴고 서서 비 내리는 바깥을 내다보다가 하늘을 올려다 보았고 이어 나를 쳐다보았다. 그녀의 눈에 눈물이 그렁그렁했다. 그녀가 내 손에 포개더니 클롭슈토크 하고 속삭였다. 순간 로테가 생각하고 있을 아름다운 송가가 떠올랐고 나는 그녀의 손위로 허리를 굽히고 감격에 겨운 눈물을 흘리며 그 손에 키스를 했다. 그리고 다시 그녀의 눈을 쳐다보았다. 고귀한 이여, 그대가 이 눈빛에서 그대를 향한 숭배를 알아보기를.
괴테의 소설 젊은 베르테르의 슬픔에 등장하는 이 장면은 세계 문학사에서 손꼽히는 러브신이다. 낭만적인 사랑을 순도 100%로 보여주고 있기 때문이다. 로테의 눈에는 눈물이 그렁그렁하고 베르테르는 자신의 사랑에 푹 빠져 감정의 물결에 휩쓸린다. 하지만 거기서 끝나지 않는다. 이 장면은 연인들이 경험하는 강렬한 감정의 물결이 베르테르와 로테가 서로에게 다음과 같이 말할 수 있도록 흘러간다는 사실을 잘 보여준다.
우리가 창가에 서서 자연을 음미하는 것은 우연이 아니다. 우리는 운명적으로 하나다. 달리 말해 그것은 사랑인 것이다.
로테가 보낸 신호는 암시적인 시선에서 부드러운 접촉을 거쳐 암호에 이르기까지 아주 다양하다. 그리고 베르테르는 이 신호를 모조리 사랑이라는 게임의 규칙으로 해독해낸다. 이 장면을 통해 괴테는 사랑이란 이상한 게임이며 게임이란 것이 모두 그러하듯 사랑 또한 특정한 규칙을 따른다는 사실을 보여준다. 사랑에 빠진 연인들의 전형적인 증상을 모르는 사람은 없을 것이다. 연인들이 어떤 행동을 취할 것인지, 아니 어떤 행동을 취할 수밖에 없는지 다들 어느 정도 알고 있을 것이다.
사랑의 규칙을 알기에 베르테르는 로테에게 클롭슈토크, 그게 무슨 말이야 라고 묻지 않는 것이고, 요즘 연인들 역시 첫 데이트에서 증권 시황을 구구절절히 늘어놓아 상대를 괴롭히거나 첫 키스를 나눈 후 트림을 하는 행동을 하지 않는 것이다. 사랑을 어떻게 확인하며 사랑을 할 때는 어떤 규칙에 유의해야 하는지는 심지어 코흘리개들도 다 아는 사실이다. 그렇다면 이런 지식은 어디서 얻는가? 연인 사이에서 일어나는 마법은 어떻게 작동하는가? 두 사람이 몸과 마음을 다하여 서로에게 헌신하며 나름의 법칙이 통하는 그들만의 세상을 만든다는 것이 어떻게 가능한가? 자신을 타인과 완전히 동일시하고 타인에게 전부를 내맡기고 타인의 눈으로 세상을 보는 이런 자기 포기를 통해 역설적으로 스스로를 온전한 인격체로 느끼는 둘이 하나가 되는 이 특이한 결합은 도대체 어떻게 가능한 것인가?
그녀는 내 모든 감각을 사로잡았다 라고 베르테르가 말한다. 그녀 안에서 나는 나 자신을 느끼고 인간에게 주어진 모든 행복을 느낀다 라고도 말했다. 이런 이상한 게임은 누가 만들어냈는가? 이 게임의 규칙은 과연 무엇인가?
이 질문에 답하기 위해 사회학의 방법론, 더 정확하게 말해 시스템 이론이 등장했다. 시스템 이론의 관점에서 본다면 사회에서 일어나는 모든 현상은 소통이다. 쇼핑, 인라인 스케이팅, 텔레비전 시청, 사랑 등 제 아무리 다양하다 할지라도 사회현상들은 모두 소통이라는 공통분모 위에서 일어난다. 이를 통해 우리는 다양한 사물들을 서로 비교할 수 있고 그로부터 놀랄만한 새로운 인식을 얻을 수 있다. 어떻게 사랑을 하고 왜 하는지 그 이유도 알 수 있다. 그렇게 본다면 사랑이라는 게임의 당사자는 연인들이 아니라 소통이자 사회이고 사랑을 하는 사람은 사회의 일부로서 이런 사회가 벌이는 게임의 말에 불과하다고 할 수 있다.